아직도 저는 취업을 못하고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같이 일했던 거기서 이제 어묵을 줬어요. 집에 가서 먹으라고 남아서 이제 가져가라고 주셨는데, 푸드트럭 보조 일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게 지원을 할 때 아무래도 그냥 지원을 하는 것보다 푸드트럭 제가 일을 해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푸드트럭 경험이 있다고 이제 적으니까 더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남성분을 뽑는데 이제 남자이기도 하고 제가, 그리고 또 알바를 하면은 이제 경력이나 추천 같은 게 남아요, 기록이. 근데 거기에서도 아무래도 좋은 기록이나 뭐 당근 온도나 이런 걸로 다 봤을 때 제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아마 연락이 온 것 같은데, 이제 특정 대학교에 가서 이제 뭐 나눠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묵이랑 떡볶이를 만들고 그거를 이제 나눠주는 거였는데, 와, 진짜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딱 출근을 했는데 길을 제가 잘 못 찾았어요. 그래서 길을 조금 헤매고 한 3분 정도 늦었어요. 그리고 이제 출근을 했는데 이제 여자 사장님이 있고 남자 사장님이 있었는데 둘이 부부예요. 그리고 이제 여자 사장님은 임신을 하셨고 어쨌든 뭐 이렇게 있고 여자 알바생이 한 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총 3명이죠. 근데 이제 남자 사장님은 뭐 다른 데서 또 다른 일 할 게 있어서 금방 떠나시고, 이제 여자 사장님이랑 여자 알바생이랑 이제 저랑 셋이서 일을 했는데, 어, 여자 사장님이 이제 갑자기 이제 말을 놓는다는 거예요. 이제 어, 자기가 누나라고 이제 너만한 남동생이 있다 그러면서 말을 놓는다고 하는데, 아, 저는 이게 순간 이게 확 화가 나는 거예요. 왜냐면은 어, 사실 하루 볼 사람인데 말을 놓는 것도 저는 이해가 안 됐고, 그리고 이제 말을 놓는다는 사람들 치고 제정신인 사람을 제가 못 봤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말 놓는다고 하고 야야 너너 니니 약간 이런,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야, 너, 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름을 안 불러요. 그냥 야야 이것 좀 와서 해라. 야, 뭐 하냐? 아니면 여기 좀 이것 좀 해야지 뭐 이렇게 그 되게 기분 나쁘게 하는 그게 있어요. 제가 일을 너무 많이 해봐서 그래서 약간 쎄했단 말이에요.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었고 그냥 진짜로 누나처럼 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막 되게 기분 나쁜 게 아니었어요. 그냥 제 이름 부르면서 누구야 이것 좀 해줘, 누구야 이것 좀 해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출근이 뭐 예를 들면 7시인데 8시, 9시, 10시 거의 3시간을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니죠. 이제 뭐 떡볶이랑 뭐 어묵이랑 이런 거 재료 준비하면서 이제 끓여만 놓는데 끓여만 놓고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이제 사람들이 와야 되니까 어쨌든. 그래서 진짜 3시간을 솔직히 날로 먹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근데 사실 아무거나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일을 만들어서 시키려면 시킬 수 있잖아요. 근데 앉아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핸드폰 하고 수다 떨고 그래서 3시간을 거의 그렇게 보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금씩 손님이 오긴 왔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나눠주고 뭐 이렇게 행사 도와주다가 이제 손님 없으면 앉아 있고 그리고 점심도 김밥이지만 뭐 김밥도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김밥도 사주시고 커피도 따로 사주시고 그리고 이제 손님이 몰리면 바쁘잖아요. 근데 바쁘면 또 도와주고 그리고 또 빠져나가면 또 쉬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수다 떨면서도 뭐 푸드트럭 얘기도 하고 다른 얘기도 했는데 어 여기가 아, 그러니까 여기가 편하긴 편했지만 다른 곳도 다 되게 편하대요. 그러니까 원래 푸드트럭이 되게 편하고 좋은 편인데 제가 일했을 때가 너무 힘들고 빡셌던 거예요. 그래서 저도 원래 이게 맞고 원래 다 이 정도가 평균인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최하가 처음이라서 이게 기준인 줄 안 거고 이제 다른 푸드트럭이나 이제 푸드 보조 이런 거를 해본 사람은 이제 평균이 다를 거 아니에요. 내가 일했던 건 엄청 편했는데 여긴 도대체 뭐야? 이러니까 그때도 이제 다섯 명이라는 사람이 그만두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좋았어요. 그 뭐 이제 마지막에 정리도 하고 이랬는데 원래는 이제 정각에 끝나는 거였는데 30분이 연장이 됐어요. 그래서 연장되기 전에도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뭐 혹시 급하게 가야 되냐, 좀 마무리할 게 있는데 조금 도와줄 수 있냐 이래서 뭐 당연히 그날은 알바 때문에 하루를 빼는 거니까 그래서 좋다고 괜찮다고 하고 하루를 더 했죠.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정말 부부가 너무 잘 맞고 그리고 푸드트럭이 어떻게 운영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들었어요. 그래서 푸드트럭끼리는 서로서로 다 안 돼요. 왜냐면은 전국에 이제 축제나 전국의 행사를 다니는데 그러다 보면은 그 봤던 사람이 또 같은 사람이래요. 그리고 푸드트럭 문화 자체가 서로 음식을 다 나눠준대요. 그냥 서로서로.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뭐 김밥을 하면은 그 푸드트럭 옆에 있는 다른 집들한테 다 김밥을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른 푸드트럭도 다 이제 자기네들 음식을 다른 푸드트럭에 돌린대요. 그래서 이게 그냥 푸드트럭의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았고, 그리고 그 음식 남은 거 주는 것도 되게 고맙더라고요. 원래는 이제 뭐 스테이크도 하고 다른 닭강정도 하고 뭐 팥빙수도 하고 이것저것 되게 많이 하는데 남으면 그냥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도 뭐 스테이크 고기가 좀 남아서 집에 가져가라 그래서 가져가면은 이제 뭐 미역국 끓여 먹든지 구워 먹든지 하라고 이렇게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성격들도 좋고 약간 왜 그렇게 잘 되고, 그러니까 잘 되는지를 알 것 같았어요. 그리고 뭐 연예인들 뭐 커피차도 가보고 뭐 이것저것 다 해봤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연예인들이랑 찍은 사진도 막 보여주고 이러는데 너무 좋으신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다음에도 또 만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이제 지방 분이시고 아무래도 푸드트럭 특성 자체가 전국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정확하게 또 만나기가 쉽지 않겠죠. 그때면 또 제가 어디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어쨌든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약간 푸드트럭 같은 게 로망이 있잖아요. 푸드트럭에서 막 물건 팔고 이런 게 재밌어 보이기도 하고. 근데 요즘 축제가 많아서 일자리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추천드려요. 아마 웬만한 푸드트럭 가도 다 성격이 다 좋으실 거예요. 좋은 사람들이 할 수밖에 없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성격들이 다 좋으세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일을 잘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